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아멘. <laughs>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아멘.
아멘. <laughs> 하나님 자녀 맞습니다. 이게 뭐예요? 엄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났고 그 다음 뭐예요? 오늘은 헛발짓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헛발짓.
헛발질.
그럼 하나 여쭤볼게요. 헛발짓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헛발짓을 하면 안 돼요. 헛발짓을 하자는 게 아니라 헛발짓을 하면 안 되자는 의미로 오늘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수요 예배 드렸던 성도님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수요 예배 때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뭐라고 질문을 했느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데, 자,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께 하나님 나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데 여전히 가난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데 왜 여전히 뚱뚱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 믿는데 왜 여전히 건강이 없고, 왜 그럴까요?
꼭 지르는 것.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이것은 부와 건강 뭐 이런 것들은 어디에 속해 있다고 했어요? 일반 은총 속에 속해 있다 했어요.
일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은총이 있고 일반적인 은혜가 있고 특별 은총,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가요? 나 예수님인데 왜 가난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햇빛을 주시고, 맞죠? 착한 사람이라고 햇빛이 더 내리고 나쁜 사람이라고 번개가 따라가면서 맨날 번개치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모두가 동일하게 누리는 은혜를 뭐라고 하냐면 일반 은총이라고 해요. 이 땅에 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책은 하나님이 자기 자녀에게만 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무나 밖에 나가서 영화도 볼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그림도 볼 수 있어요. 그죠? 뭐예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일반 은혜의 영역에 들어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햇빛을 다 누리잖아요. 모두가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는 하나님 믿는데 왜 이렇게 가난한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일반 은총 속에 들어있는 금융 지식을 쌓지 못했기 때문에 가난한 거예요. 못된 사람이라도 일반 은총 속에 들어있는 금융 지식을 자기 안에 책을 읽으면서 쌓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못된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 일반 은총이 있고 또 뭐가 있다고요? 특별 은총이 있다. 제가 수요 예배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인 은총은 뭘로 대표가 되냐면 햇빛으로 대표가 돼요. 바로 기억하시네요. 햇빛으로 대표가 돼요. 그러면 특별 은총은 무엇으로 대표가 됩니까? 따라합시다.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그러니까 모두에게 햇빛을 주셨지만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손만 뻗으면 예수님 잡을 수 있는데 그 손을 뻗을 믿음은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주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의 특별은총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특별은총을 받았습니다.
아멘입니까?
네.
네. 자, 여러분, 근데 우리는 이제 특별은총은 받았으니까 인생을 풍성하게, 남들보다 인생을 더 풍성하게 잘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을 많이 누리고 살면 돼요. 근데 예수님 믿는 사람일수록 뭘 생각하냐면 특별 은총을 받았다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일반적인 은총은 쉽게 생각을 버려요. 매일 누리는 햇빛, 매일 먹는 밥, 이런 거는 쉽게 생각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인생이 그만큼 풍성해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아까 저 앞에서 조영태 집사님 만났는데 조영태 집사님께서 무슨 얘기 하시냐면 이 얘기 하셨어요. 목사님, 러시아에 그 쿠데타 일어난 거 아십니까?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뉴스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이 날로 치면 무슨 날입니까? 6월 25일. 예. 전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날이죠. 여러분 잘 보세요. 전쟁이 있고 전쟁에 반대되는 개념이 뭐죠? 평화. 전쟁과 평화. 여러분, 우리는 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나 러시아 사람들이 지금 일반적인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요? 아하, 모두에게 허락된 일반 은총을 못 누리는 사람들이 지구상에 되게 많구나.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처럼 마음대로 모여서 찬양하는 이 자유, 신앙의 자유, 이런 것도 뭐예요? 어떻게 보면 일반 은총이라 할 수 있거든요. 신앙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북한의 지하교회의 교인들이 있고 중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 그죠? 근데 우리는 모여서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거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사람들이나 러시아 사람들은 일반 은총, 평화라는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몰랐던 독재자 한 사람 때문에 평화로운 일상이라는 일반 은총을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축복의 인사하십시다. 특별 은총을 이미 받았습니다. 시작. 특별 은총을 이미 받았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을 많이 누리고 삽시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을 많이 누리고 삽시다. 아멘. 우리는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요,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제가 수요 예배 때 읽었던 말씀 있죠? 잠언 29장 13절 찾아볼게요. 자, 찾아보세요. 시편에서 뒤로 조금 넘어가면 됩니다. 잠언 29장 13절입니다. <clears throat> 수요일에 읽었던 말씀이죠. 제 설교는 이어진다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맞죠? 잠언 29장 13절 944페이지. 시편에서 조금만 뒤로 넘어가면 됩니다. 잠언 29장 13절 빨리 못 찾는 분이 있으면 옆에서 좀 보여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가난한 자도 있고 포악한 자도 있고 부자도 있고 성질 더러운 사람도 있고 성질 좋은 사람도 있고 섞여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두의 눈에 뭘 주신다고요? 빛을 주신다. 그 모두에게 햇빛을 주시고 그 모두에게 비를 주시고 그 모두가 이 땅에서 공기를 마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단 말입니다. 이게 뭐예요? 일반은총이에요. 일반은총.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일반은총의 대표적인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햇빛, 특별은총의 대표적인 것은 뭐라고요? 예수님, 그리고 말씀. 지난주는 제가 특별은총을 여러분이 이미 받으셨으니까 일반은총을, 하나님이 주신 일반적인 은혜를 많이 누리고 살아야 인생이 풍성해진다. 그래서 여러분 책도 좀 읽으시라 말씀드렸고요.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영화 같은 거 절대 안 봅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재미난 영화 있으면 영화도 보러 가시고, 부부끼리 어디서 무슨 전시회 한다, 미술 전시회 한다고 하면 어때요? 우리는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런데 절대 안 갑니다. 바보짓이라니까요. 가서 일반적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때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문화, 와, 이 멋있는 그림이네. 그런 것도 누리고, 그럼 어떻게 해요? 인생이 풍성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주는 제가 수요 예배 때는 일반은총을 많이 강조를 했어요. 그죠? 자, 오늘 말씀에 잠언 29장 13절을 읽었잖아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뭘 말씀드리고자 하냐면 일반은총보다 특별은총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말씀 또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8장 3절입니다. 신명기는 저 앞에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자, 신명기 8장 3절. <clears throat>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274페이지입니다. 신명기 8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274페이지 신명기 8장 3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일반은총의 대표적인 단어가 뭘까요?
떡입니다. 떡. 떡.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모든 사람은 떡을 먹고 산다. 우리 좀 전에 보리떡 먹었잖아요. 그죠? 네. 모든 사람은 밥을 먹고 산다. 모든 사람은 물 마시고 산다. 이게 뭐예요? 일반 은총이에요. 모두에게 음식을 주신다 이거예요. 근데 특별 은총이 있습니다. 그 특별 은총으로 대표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모든 사람이 떡 먹고 살아가지만, 따라합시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입니까?
아멘.
다시 말하면 이렇습니다. 따라합시다. 사람은 일반 은총만 가지고는 살 수 없다.
사람은 일반 은총 가지고는 살 수 없다.
사람은 특별 은총이 있어야 한다.
사람은 특별 은총이 있어야 한다.
아멘입니까?
아멘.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사람은 일반 은총만 가지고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을 많이 믿을까요? 예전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그때부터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기가 좋았을까요? 편했을까요? 아니면 부자들이 하나님 믿는 게 쉬웠을까요? 가난한 자들이 훨씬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어요. 그죠? 예수님 따라다녔던 사람들 대부분이 가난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자들은 일반적인 은총을 남들보다 많이 누려요. 남들보다 고기도 많이 먹고, 남들보다 놀러도 많이 다니고, 많은 햇빛을 보고, 많은 경치를 보고, 여행 가서 일출 보고, 바다 보고, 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사람이 일반적인 은총을 많이 누리다 보니까 자기는 특별한 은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특별 은총이 필요 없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필요 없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도 없다.
아멘입니까?
아멘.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일반적인 은혜를 많이 누리고 살더라도 사람은 특별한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존재, 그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으로 돌아오세요. 시편 우리가 40편 읽었잖아요. 시편 40편 잘 보십시오. <clears throat> 1절 2절을 우리가 읽었거든요. 시편 40편 1절과 2절을 읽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8장 3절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보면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가 나옵니다. 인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반 은총만 가지고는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에요. 하나님은 또 어떤 존재입니까? 그 말씀에서 정확하게 나와요. 인간에게 일반 은총을 주시고 특별 은총도 함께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일반 은총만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은총을 누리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의 40편, 시편 40편 1, 2절 봤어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때요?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특별은총이 없는 거예요. 그죠? 많은 사람이 마음속에 뭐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이 가슴 속에 종교의 씨앗이라는 걸 가지고 살아갑니다. 따라합시다. 종교의 씨앗.
종교의 씨앗.
종교의 씨앗은 뭐냐면요, 선한 양심, 그리고 부처 믿는 사람이든 뭐 하는 사람이든 때로는 무신론자인 사람도 자기 삶에 어려움이 딱 닥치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부처님, 아이고 신이시여, 아이고 천지신명님. 초월적인 존재를 찾잖아요. 누구나 초월적인 존재를 찾아요. 에이, 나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삶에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치면 누구나 신을 찾습니다. 이게 뭐예요? 종교의 씨앗이에요. 이 종교의 씨앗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다 주셨습니다. 사람이라면 다 주셨어요. 예, 짐승은 그런 게 없는데 인간은 이 종교심이 다 있어요. 신을 찾는 마음. 근데 부처 믿는 사람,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믿는 사람은 어때요? 자기 딴에는 신을 찾는다고 찾는데 그 신이 응답을 안 해줘요. 뭐예요? 일반 은총은 받았어. 종교의 씨앗. 근데 어때요? 그 신을 찾는다고 찾았는데 응답을 안 해줘요. 근데 우리 예수님 믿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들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가 여호와께 기도를 했더니 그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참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오늘 나중에 부를 찬양해 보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재미나지 않습니까? 잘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다는 목소리가 듣고 싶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냐면, 그래, 내가 네 사랑한다 귀를 간지럽히면서 사랑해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 귓가에 사랑해 이래 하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말해봐라, 다 들어줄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40편 1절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2절 보십시오. 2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좀 크게 읽읍시다. 처음부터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일반은총과 특별은총을 함께 봅니다. 여러분, 일반은총이 뭐예요? 여기서 일반은총이 2절에 뭐로 표현이 되어 있을까요? 한 단어입니다. 뭘까요? 네, 뭐냐면 발입니다. 발, 발, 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반적인 사람 모두에게 뭐를 주셨어요? 발을 주셨어요. 다리를 주셨어요. 뼈를 주셨어요. 예. 어떤 사람은 다리가 없이 태어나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 예. 하나님이 대부분의 사람에게 뭐를 주셨다고요? 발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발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정상적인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발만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 이러면 뭐예요? 사람은 일반 은총만 가지고 충분하다 그거예요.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요? 사람은 일반적인 은총만 가지고는 살 수 있다 없다? 살 수 없다. 사람은 발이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난 발이 있으니 어디든 갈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나는 발이 있으니 어디든 갈 수 없어. 아니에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 발을 받쳐주는 이 땅이 없으면 우리는 어디도 갈 수가 없어요. 애들 장난감 자동차 아시죠? 예. 애들 장난감 자동차가 요즘 얼마나 빠른지 아십니까? 예. 무슨 뭐 RC카 뭐 이런 거 중학생 애들 막 갖고 놀거든요. 팍 누르면 샥 차처럼 빨리 가요. 확 연기도 나더라고. 매연도 뿜으면서 엄청 빨리 달려요. 진짜. 시속 한 뭐 71에 될걸요, 진짜. 근데 여러분 여쭤볼게요. 엄청나게 멋있는 타이어를 가지고 있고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자동차가 있어요. 근데 이 자동차가 땅에, 이 땅바닥에 바퀴를 딱 붙이고 있어야 누르면 가잖아요. 근데 얘가 땅바닥이 없어. 공중에 떠 있어. 공중에 떠가지고 아무리 세게 눌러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까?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2절에 보니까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다. 이게 뭐예요? 특별한 은혜입니다. 나의 발이 있다는 건 뭐예요? 일반적인 은혜입니다. 근데 내 발이 허공에서 헛발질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일반적인 은혜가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발을 어디에 두셨다고요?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셨다.
반석 위에. 아멘.
반석이 무엇입니까? 튼튼한 바위입니다. 튼튼한 돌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합니까?
반석.
만세 반석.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요?
반석.
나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는 일반적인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이 일반적인 은혜를 풍성하게 받으면 인생이 막 풍성하게 누리면 인생이 되게 풍성해져요. 갈 곳도 많아지고 먹을 것도 많아지고 즐길 게 많아져요. 와, 풍성한 인생, 복된 인생이다 싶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튼튼한 다리가 있는 사람도 그 다리를 탄탄하게 받쳐줄 수 있는 반석, 이 지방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무너지고 헛발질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튼튼한 다리가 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이 아무리 튼튼한 멋있는 발, 메시 같은 발이 있어요. 황금의 발이잖아요. 맞죠? 엄청난 축구선수 메시. 예. 뭐 발 하나로 두 다리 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운동장이 웅덩이네.
없음.
웅덩이에서 메시랑 저랑 같이 축구한다 생각해보세요.
똑같.
완전 물 웅덩이에서. 지난해랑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아.
지난해랑 똑같아요. 나도 못하고 지도 못하고. 제가 이길 가능성도 높을걸요. 왜 제가 키가 좀 더 크거든. <laughs> 그럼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뭔가를 누리고 있는데 그건 누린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뭘 기도해야 돼요? 자녀들이 일반 은총을 많이 받아 누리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풍성한 인생이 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의 인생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부어져서 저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 아이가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잘 먹고 잘 산다고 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없으면 그냥 헛발질하는 인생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내 아들, 딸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게 돼야 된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도 깨달으셔야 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 특별한 은혜, 특별한 은총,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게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이상한 은사가 있다라고 자기가 스스로 생각해서 그 은사만 아주 소중해요. 그래서 이 세상과 완전 등을 지고 살아가요. 이 세상의 것을 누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햇빛은 만다 누립니까? 뭐 공기는 만다 마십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의 인생이 풍성해지려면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총을 많이 누리셔야 돼요. 아멘입니까? 근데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총만 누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일반적인 은총만 누리고 살겠다라는 것은 튼튼한 두 다리를 받았으니 허공에서 헛발질해도 나는 달려갈 수 있다라는 것과 똑같아요. 나는 물 웅덩이에서도 나는 잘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람이 두 다리가 있지만 늪에 빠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옴짝달싹을 할 수가 없어요. 어디를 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디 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내 두 다리가 튼튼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내가 어디 갈 수 있는 이유는 두 다리가 튼튼하고
어디 갈 수 있는 이유는
두 다리가 튼튼하고 나의 다리를 받쳐주는 지반이 튼튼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다리를 받쳐주는 지반이 튼튼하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도달하려면 여러분은 다리만 튼튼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일반적인 은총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뭐가 있어야 됩니까? 특별한 은총. 그 특별한 은총은 뭡니까? 반석. 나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없으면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결론을 맺겠습니다. 지난 수요일에는요, 일반 은총을 누리는 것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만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 은총이 없는 일반 은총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일반 은총을 너무 풍성하게 누려서 특별 은총이 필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죠. 요한복음 3장 5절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요거 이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신약성경이죠. 145페이지. 요한복음 3장 5절. 요한복음 3장 5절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5절까지 읽을게요. 3절부터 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니고데모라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대화를 하다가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3절에 진실로 진실로 니고데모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 거듭이 뭐예요? 다시거든요. 다시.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4절에서 뭐라고 해요? 아니, 내가 이만큼 늙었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엄마 뱃속에 두 번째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날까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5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그 다음 뭐요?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자, 고개를 들어보세요. 잘 보세요. 물로 태어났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이걸 세례라고 해요. 아니에요. 물로 태어났다는 건 뭐냐면 엄마 뱃속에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 양수.
양수.
엄마 뱃속에서 물로서 태어났어요. 양수 속에서 태어났어요. 한 번 태어났단 말입니다. 한 번 태어난 것은 인간으로 치면 뭐예요? 모두가 누리는 은혜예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일반 은총이에요. 알겠습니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거 일반 은총이에요. 일반 은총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뭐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돼요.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영남 성도님이 저랑 같이 예수님 영접 기도했잖아요. 맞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맞죠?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아멘. <laughs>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아멘. <laughs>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다. 이게 뭐예요? 엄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났고 그 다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너희들은 다 일반 은총을 받았다. 태어났다. 인간으로 태어난 게 일반 은총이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된다? 그것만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아야 된다. 그게 뭐예요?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다시 태어나는 것. 다시 태어나는 것, 이게 뭐예요? 특별한 은총이고, 다시 태어나는 이게 뭐예요? 두 글자로 말하면 중생. 다시 중자에 날생자, 거듭남. 그리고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두에게 주신 일반적인 은총을 감사함으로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반적인 은총을 헛발짓이 아니게 만들어주시는 특별 은총을 소중하게 받아들이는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축복의 인사하십시다. 일반 은총을 많이 누려서 인생을 풍성하게 만듭시다. 시작. 일반 은총을 많이 누려서 인생을 풍성하게 만듭시다. 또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는 걸 압시다. 시작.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깨달읍시다. 아멘. 아멘. 우리